즐길 때 즐겨야지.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면은 평균적인 성인 생애 주기를 따져봤을 때 가 라스트 댄스야. <laughs> 그거 끝나면 이제 니들 놀 시간 없어. <laughs> 그때 놀아야 돼 진짜. 너네 그 자리에 앉아본 적 있어? 뒷문 바로 앞자리. <laughs> 겨울에 그 자리가 진짜 분쟁 지역이에요 거기. <laughs> 거기 있는 애들은 겨울만 되면은 항상 코를 훌쩍거려. 항상. <laughs> 아, 애들이 문제 존나 안 닫고 댕겨 진짜로. 매번 쉬는 시간마다 문 좀 닫아! 아, 문 닫으라고! 문 닫고 앉아갖고 엎드리면 다시 문 열고 <laughs> 나중에는 이제 이렇게 붙여놓는데도 문 좀 제발 닫아 했는데 절대 안 닫아. 담요 없으면 못 버티지. 담요 있어도 못 버텨 거기. 개추워 진짜로. 애들이 존나 이기적이라니까. <laughs> 싸우는 거 한 번씩 꼭 봤지. 한 하루에 10번 정도 문 닫고 오면 나중에 개빡쳐갖고 다음 놈 벌리면 뒤진다 이러고 있단 말이야. 다음 놈 딱 봤는데 우리 반 일장 김민수야. 하, 그럴 수 있지. <laughs> 그러다가 다음 놈은 진짜 뒤진다 했는데 다음 놈 그냥 평범한 친구야. 그러면 야! 뒤질래! 문 갖고 지랄이야! 이러고 지들끼리 존나 싸워. <laughs> 그 자리 거기 앉아보내 마라. 근데 거기 앉아있던 애 자리 옮기지? 지도 문 열고 댕겨. <laughs> 문 존나 열고 다니는 애들 있지? 그 자리에 앉지? 자기가 개지랄해. 아, 그래갖고 그런 애들도 있었어요. 페트병에 물 채워놔갖고 줄 이어고, 뭐 진짜 지금 생각해보면 아인슈타인이요. 문 열고 자동으로 이렇게 닫히게 만드는 애들도 있었어요. 옛날에는 히터가 뒤져서 다행이었거든. 쏘면은 뒷자리 애들은 추우니까 뭐 어느 정도 만족이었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요즘은 중앙난방이잖아. 천장에 박혀있잖아 시스템 에어컨으로. 더운 애들은 뒤질라 그러고 문 앞에 맨날 문 닫고 있는 애 있지. 얘들아 히터 좀 제발 틀어줘. <laughs> 응, 네가 패딩 입어. 우리 머리 아파. 그래서 심지어 우리 때는 담요를 못 쓰겠어요. 왜 그랬는지 아직도 이해가 안 됐는데 담요를 못 덮겠어. 담요 막 뺏어가고 이래가지고 겨울로 하기가 너무 힘들었다. 그리고 겨울에 눈 내리면 자꾸 개지랄이었는데 <laughs> 진짜 애들 쉬는 시간마다 나가고 야! 갖고 들어와갖고 엎드려 자고 있는 애들 옷에 여기 넣어. 그럼 애들이 이렇게 단 말이야. <laughs> 그럼 또 그러고 싸워. 아 뒤질래! 뭐 얘 장난 아니잖아! 이러고 여기 싸우고 있고, 아니면 급식 먹으러 가는 잡아갖고 야 새끼 잡아! 야 나 밥 먹을 거야 밥 먹을 거야 핸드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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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닥쳐! <laughs> 이러 눈에 코 끌어놓고 또 보면 애들끼리 눈싸움 뒤지게 하고 막 얼굴에 눈 묻고 막 던져야 돼. 지나가다 선생님 맞아갖고 혼나고, 지나가다 여자애 만나갖고 막 여자애 울고 있고, 아 남자애들 울고 있다. 너는 왜 울어? 물어보면 누가 눈에 돌 넣었어. <laughs> 어떤 미친놈 어디서 구했는지도 몰라. 넉간에 가져와갖고서 야! 이러고 뭐들 푹 죽어라! <laughs> 그러면 그렇게 푼 눈은 문제가 뭐냐면은 위에 눈인데 아래는 흙이야 돌이거든요. <laughs> 그러면 또 그거 맞고 싸워. 그러고 이제 1층에 교실 있는 애들, 걔네는 진짜 미치는 거지. 복도 청소를 점심시간에 했는데 분명 왜 한 시간이 지났는데 선생님한테 우리가 혼나야 될까? <laughs> 특히 1층은 1학년 쪽이라 2, 3학년 선배한테 뭐라 하지도 못해. 그냥 속으로만 씨부랄 씨부랄 그냥. 우리 반은 쓰레기통이 왜 그럴까? 쓰레기통은 모르겠고 쓰레기통 들고 나간 새끼도 있었어요. 쓰레기 다 비우고 쓰레기통 들고 나가고 그걸로 눈싸움하는 애도 있었어. 그러고 눈 오고 다음날이 과간이죠. 학교 전체가 이제 제설이 똑바로 안 돼 있기 때문에 눈이 그대로 얼거든요. 그러면 이제 애들 슬리퍼 신고서는 샥 <laughs> 그래야 돌풀에 걸려고 넘어져서 울고. <laughs> 존나 눈이 그대로 했거든. 거기에 이제 공 갖고 축구를 하는 거야. 이제 그러면 넘어지고 구르고 난리 지랄 염병하는 거죠. 그러면. 대학생 새내기는 내 집 마련 생각하면 앞이 깜깜해. 대학생 새내기는 내 집 마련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. MT가 술을 어떻게 하면 덜 마실까라 생각하세요. <laughs> 아직까지 고민할 문제 아니에요. 예. 즐길 때 즐겨야지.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면은 평균적인 성인 생애 주기를 따져봤을 때 너네 대학생 때가 라스트 댄스야. <laughs> 그거 끝나면 이제 니들 놀 시간 없어. <laughs> 그때 놀아야 돼 진짜. 가장 놀아야 할 때. 자 보세요 여러분들. 부담 없이 놀아야 할 때가 있거든요. 퍼스트 댄스라고 할 수 있죠. 그때가 언제냐? 중학생 때. 중학생 공부를 좀 했다 해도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넘어가기 전까지 이때는 전교생이 다 놀거든요. <laughs> 이때가 이제 당신 인생의 퍼스트 댄스입니다. 그다음에 세컨 댄스. <laughs> 수능 끝나고 대학 들어가기 전까지. 그리고 이제 당신들 인생의 라스트 댄스. 대학교 1학년부터 군대 들어가기 전까지. <laughs> 그 뒤에 놀면 이제 죄책감이 쌓여요. 그 세 번은 놀아도 죄책감이 안 쌓이거든. 근데 그 이후에 노는 죄책감이 쌓여. <laughs> 여자? 여자도 비슷하지. 여자도 한 수학 2번까지? <laughs> 좀 이런 얘기하면 욕먹기 딱 좋긴 한데 그냥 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대학교 1학년 때 씨발 놀아 그냥. <laughs> 어차피 니들 그때 마음 제대로 먹고 공부 똑바로 하면 많이 없어요. 공부도 어중간하게 노는 것도 어중간하게 할 바에는 남들 놀 때 다 같이 신명나게 놀고 군대 갔다 하고 정신 차리고 공부하는 게 나아 진짜. 왜냐 봐봐. 대학교 1학년 때는 공부랑 노는 것 중에 공부를 선택해서 하는 거야. 노는 거를 포기하고 공부를 선택해서 하는 건데 너희들 이제 군대 갔다 오지? 선택지가 없어. 그냥 공부야. <laughs> 안 놀아줘 너희들이랑. <laughs> 그렇다고 군대 막 전역한 놈이 돈이 있니? 안 놀아주고 못 놀아. 그러면 이제 할 게 없어서 공부한단 말이야. <laughs> 선택지가 있을 때 놀아라. 경험으로 우러나온 얘기냐고요? 저는 아직도 신명나게는 못 놀고 있는데요. <laughs> 나 이제 맘 같아서는 진짜 한 1년 일 다 때려치고 띵가띵가 놀아다니고 싶거든요. <laughs> 그럼 존망하기 때문에 진짜 안 하는 거지. 아니 오늘 틱톡에 그게 뜬 거야. 뭐냐면은 나랑 동갑인데 미국 슈퍼볼에 당첨되는 삶이 뜬 거야. 부모님 고급 빌딩 한 채 사드리고 슈퍼카를 타고 싶은 대로 다 사고 지금은 해외여행 돌아다니면서 농구를 좋아했고 농구 스타들이랑 사진 찍고 다닌대. 아 이 새끼 이쯤 썼으면 그래도 꽤 많이 썼겠는데. 나는 결말이 마음에 안 들더라고. <laughs> 내가 원하는 결말은 그거였거든요. 결국 이 돈을 다 썼구나 이거였거든. 근데 이제 마지막 결말이 이렇게 쓰고도 1%도 못 썼대. <laughs> 이거 새끼 개빡쳐가지고 이렇게 쓰고 1%도 못 썼대. 이자만 100억씩 들어오는데 이 얘기 듣고 너무 열받는 거야. 딱 제가 원하는 삶이에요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이자로 연에 100억씩만 들어왔으면 좋겠다. 2억씩만 들어와줘도 <laughs> 일 다 때려치고 놀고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아. 저금도 쌉 가능이야. 1억만 있어도 좋겠다. 1억은 흥청망청은 못 쓸 것 같고. 내 친구 쌉부자인데. 아 그래 은별아 166명 호스팅 고맙다.
여기가 은별이가 말한 역캠 방송인가요?
너 또 뭔 개소리 한 거야? 뒤질래? 좋은 역캠이라고 왔다고요? 아 왜 여러분들 그래도 그 은별이도 역캠. <laughs> 아 여러분들 그 조토피아란 말 알아요? 세상엔 족같은 게 끝도 없이 나온다고. 내가 모르는 조토피아가 어딘가 있는 것 같다고. 그 얘기 알죠? 내가 얼마 전에 조토피아를 발견했잖아. 유튜브 들어갔는데 유튜브 알고리즘에 김은별 3분할 리액션이 떠있는 거야. 아니 누가 이런 거를 따로 채널 파서 만들어놨대? 이러고 들어가 봤거든? 은별이 리액션만 모아놨더라고.
역캠이라고 했어요.
<laughs> 은별이 3분할 리액션만 모아놨더라고.
김은별 역캠 맞다. <laughs> 가히 충격적이었던 건 거기 댓글이었어요. 은별이 이렇게 보니 귀엽농 막 이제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. <laughs> 네네, 그거 보고 내가 단단히 잘못 들어왔구나. <laughs> 들어오지 말라 이거 들었구나. 이게 왜 수면 밖에 있지 도대체? <laughs> 딥웹이나 다크웹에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. <laughs> 당신들의 팬심 응원합니다. 님도 원하면 만들어줄 수 있음. 내가 아는 것만 3개 넘어가 씨. <laughs>